신공항 특별법이 이월에 통과되지 않아 유감. 삼월 임시국회에서는 반드시 통과될 수 있도록 티케이 지역 국회의원들이 한마음으로 합심해 노력해 주었으면.
시장님, 삼월엔 되는 거죠?
참 못된 질문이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주간 홍준표 뉴스민의 못된 질문 서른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뉴스민 이상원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일 차 관문에 오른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특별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난 십육 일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교통법안심사 소위에는 대구 경북 신공항 관련 특별법 세 건이 심사대에 올랐습니다. 홍 시장이 의원 시절 발의한 법안과 추경호 장관이 발의한 법안, 그리고 주호영 의원이 대구시에 청탁 아닌 청탁을 받아 발의한 법안, 이렇게 세 건입니다. 소위는 영상 생중계도 안 해서 지방에 사는 저희는 접근하는 게 좀 쉽진 않았는데 드디어 회의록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의문이 생겼는데요. 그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법안의 삼월 통과 가능성도 점쳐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회의록을 보면서 제가 가장 우려가 된 지점은 회의 초반에 제기된 내용이었습니다. 회의에서 확인된 바에 따르면 특별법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 기재부와 대구시가 이견을 보이고 있었거든요. 그 이견들에 대해선 사실상 국토위에서 대구시의 대변인 역할을 하고 있는 강대식 국회의원이 대구시가 양보할 의향이 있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생기는 의문이, 양보하고 나면 특별법을 만드는 이유가 뭐지? 라는 겁니다. 기존의 군 공항 이전 특별법이 있고 공항시설법도 있어서 기존법으로 공항을 추진해도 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 법 만드는데 시간을 허비하는 것보단 기존법으로 빠르게 가는 게 대구와 경북 입장에서는 더 나은 결정이 아닌가 하는 의문인 거죠. 실제로 회의 초반엔 관련 의문이 제기가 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의 홍기원 의원은 그간의 공청회 등에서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에는 전문가들도 이견이 많았고 기존법으로 하면 된다는 의견이 다수였는데 굳이 이 법이 필요하냐라는 의문을 표한 겁니다. 필요하다면 기존의 법을 개정해서 하면 되는 일이지 공항 만들 때마다 이렇게 특별법을 만드는 게 옳은 일이냐라는 의문도 제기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국토부 차관의 답변이 좀 묘한데요. 일리가 있습니다. 였습니다. 말문이 좀 막히죠. 일리가 있는데 왜 특별법을 왜 굳이? 이런 의문인 건데, 일단 국토위 전문위원이 수습을 한 내용은 단순히 공항을 만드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종전 부지 개발과 관련된 내용을 통합해 규율하기 위해서 특별법을 만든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뭐 이 부분도 지적할 수 있는 내용이 없는 건 아닙니다. 종전 부지 개발도 도시개발법 등 기존법에 따라서 추진할 수 있긴 하거든요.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이 특별법으로 대구시와 경북도가 얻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를 한번 다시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언론이나 대구시가 강조하는 내용은 다른 건 다 제쳐두고 기존 군공항 이전 특별법에 규정된 기부대 양여로도 부족한 사업의 차익분을 정부에서 지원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문제는 이 부분에서도 대구시와 기재부 간의 이견이 큰 상황이라는 겁니다. 대구시는 차액 전액을 정부에서 지원해야 한다는 거고, 기재부는 그럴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대구시는 기재부와 만나서 오해는 풀고 협의할 건 협의해서 가겠다라는 입장이긴 한데요. 기존의 가덕도 특별법 등 선례가 있어서 만만찮은 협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결국 여기에서도 기재부 손을 들어준다면 대구시로선 특별법을 통해 얻는 건 없고 시간만 허비하게 되는 꼴이 될 공산이 큽니다. 우리 시장님 유감의 뜻을 밝히셨는데요. 사실 전 그게 더 유감이긴 했습니다. 특별법 시작 시장님이 하셨거든요. 그런데 유감이라뇨? 남의 일인가요? 시민들에게 기대를 품게 하셨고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것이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 죄송하다 또는 미안하다라고 사과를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유감이다. 뭐 보통 정치권에서 애둘러 하는 사과의 표현이니까 사과를 하신 거다 이렇게 봐도 될런지요? 아니면 이젠 내 손 떠난 국회의 몫이다 라는 선언인지 그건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주간 홍준표 뉴스민의 못된 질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